안녕하세요. 사비자연농원입니다. 11월 11일 날 체로키취프 미산딸, 영국 분꽃, 스미다노 하나비 수국 이렇게 3종 한 세트를 나눔을 약속을 드렸죠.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관심을 가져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어제 제가 1차 물량을 배송을 했어요. 꼭 일찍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보냈는데, 오늘도 좀 더 빨리 받아볼 수 없냐 그래서 오늘 2차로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가 왔었는데 제가 일일이 답변을 못 드린 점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제가 몇 가지 그 질문 중에 말씀을 드리자면, 사이즈는 한 뼘이 안 돼요. 한 뼘이 안 되고요. 그리고 삽목 이건 체로키 치프는 삽목류입니다. 이게 전부 다 삽목류고요. 오늘 제가 봄부터 삽목을 시작을 해서 올해 1년생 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한 뼘이 안 되는 사이즈, 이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식재를 해도 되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는 가을 식재보다는 내년 봄에 식재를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심어서 노지에서 죽느니 차라리 안전하게 이대로 키우셨다가 내년 봄에 키우시는 거를 더 그렇게 말씀드리죠. 그리고 지금이 시기가 낙엽이 질 때라서요. 제가 배송하는 과정에서 낙엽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떨어질 수 있는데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지금 낙엽 떨어지고 나서 봄에 쌍을 틔우면 되니까요. 그리고 제가 어떤 과정으로 포장이 되는지 잠깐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 한 세트 주문하신 분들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한 세트를 이런 작은 박스에 좀 내려놓을게요. <clears throat> 일일이 저는 이제 신문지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나마 흙이 튀어나오지 말라고 하는데 튀어나올 수 있죠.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튀어나온 부분에 대해서는. 분꽃, 그 다음에 스미다노 하나비 수국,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빈 공간을 그 왕겨 있잖아요. 왕겨로 제가 채우고 있거든요.
아유, 제가 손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완결로 이게 채우는데, 사실 좀 지저분해죠. 지저분한데 제가 여지까지 택배를 정말 한 7, 8년 보내왔거든요. 근데 이 방법이 좀 지저분하지만 가장 안전하게 이렇게 배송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개봉하실 때 지금 밖에서 하지 마시고요. 가급적이면 이렇게 해서 배송이 됩니다. 근데 개봉을 할 때 안에서 하지 마시고 밖에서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풀었을 때요, 풀고 나서 이 비닐만 살짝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개봉을 하시면 편한 것 같습니다. 2차 이렇게 이번에 배송을 하고요. 다음 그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달 25일에서 26일 날 나눔 때 발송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그럼 저 지금 빨리 택배 싸가지고 빨리 보내야 돼요. 오전에. 추가로 주문 주신 분들은 얼마 없어요. 지금 빨리 주문하시는 분들 이렇게 제가 골라서 좋은 것만 골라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